없어요?
요거 됐나?
사이즈.
나와. 그냥 한번.
그냥 할까요? 아, 자, 우리는 매월당 형님입니다. 자, 우리 매월당 형님, 우리 시청자 여러분을 보시기에는 우리 매월당 형님이 자를 거 없을 것 같지만 한번 보세요.
이제 발을 내리세요.
10분 뒤에 우리 형님이 어떻게 변하실지.
대머리에 머리 깎는 그 비결. 아, 대머리가 깎기가 더 힘들다.
아, 힘듭니다. 매월당 대학교의 매월당 교수님이십니다. 자,
야, 진짜 이거 내가 30년 전에 한번
예.
이 뭐라 그러죠? 헤어 디자이너한테 한번 깎아보고 처음 깎아보고 두 번째 깎아봅니다. 먼저 한번 와서 깎아주고, 제가 그 조회수가 상당히 많이 올라갔어요. 확실히 그 제가 유명 인사가 되다 보니까 머리만 깎아도 많이 올라가더군요.
아, 역시 형님. 네. 맞습니다.
예, 아마
자, 아, 잘 설치됐습니다.
깍새님께서는
형님, 이거 형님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변했는데.
이 조회수가
아니, 내 건 괜찮은데.
이 형님 거.
됐어.
아, 이걸 눌러놨네.
키가 안 나오겠다.
이 형님 스타라서 제가 안 누를 것 같은데.
안 올라가도 돼.
자, 우리 형님 한번 봐주세요.
얼굴만 나오네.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 나오는데? 어?
그러니까 이거를 이걸 빼고 이걸 돌려 원래 높이는 안 나와도 돼?
아, 이게 저구나. 제비식이구나. 아니, 높이는 안 나오네, 형님. 화면이 갑자기 좁아지던데?
어, 괜찮아.
괜찮을까요?
요거 좁아지면 요거 딱 누르면 돼.
아, 자, 지금 계속 촬영 중에 있습니다, 형님.
노란 거.
우리 매월당 형님.
자,
그럼 깍새가 안 나오잖아.
저 안 나와도 돼요.
응, 안 나와도 돼?
예, 형님 채널이니까 제가 살짝 저도 나오게 할게요.
어,
자, 됐습니다.
어.
아유, 세탁기 잘 나오네요.
세탁기 잘 나오면 됐습니다. 자, 오늘 그 매월당이 진짜 마누라 도망가고 처음으로 화장실에, 아니 뭐 세탁실에서
처음으로 맘 잡고, 맘 잡고.
이렇게 머리를 깎고
아, 머리 예쁘게 잘 잘랐어.
응,
장가갈 꿈을 한번 꿔보겠습니다.
아,
오늘 저녁에
예쁘게 머리 자르고.
꿈을 한번 진짜 꿔보겠습니다. 저 혼자는 진짜 꿈이에요.
아, 머리 자를 것도 없네. 머리가 없어가지고.
어떤 여자가 꿈에 어떤 여자가 와, 홀딱 벗고 아주 그 이불 속으로 쑥 들어오는 거예요.
응. 어,
네.
어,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꿈에.
어,
그래갖고 깼다 아닙니까?
어.
깨가지고 보니까 꿈이었어요.
아,
야, 뭔 그런 여자가 있어, 세상에.
꿈이었다고. 아, 한 소식 주고 받으면 괜찮아요.
생각하기에는
아이고.
너무나도 아쉬운 남아.
응.
가슴 태우며 기다리기엔 너무너무
난 또 이발하다가 노래 부르는 사람 처음 봤네. 어?
아, 멀어진
제 생각 그래요.
어디 가서
당신.
아니, 나는 또 이발하다가 노래 부르는 사람 처음 봤어.
어디 가서 겁나게 어디 까져 이씨.
아니, 새벽에 한번 꿈을 꿔보십시오. 여자가 부딱 벗고
어,
아이고 또, 아, 그래서 그 얘기 좀 그만해.
이불 속으로 들어오는데 안 놀라겠습니까?
어.
안, 얼마나 놀랬으면.
자가 이제는 헛것이 뛰는가 봐.
이제는 막 가네.
헛것이 뛰어. 기장고에 저기 헛말을 안 하지.
아니, 사실을 사실대로 얘기했을 뿐인데 그 표현의 자유를 그 방해하는 것은 현 정부에서도 할 수 없고
음, 음, 음. 아니 방해가 아니고, 어, 그 정상으로는 아니거든.
할 수 있는 사람은
어, 난
매월당밖에 없어.
저 이북에 있는 김정은이도 못합니다.
이걸 안 했지.
뭐.
아, 주사를 안 맞았어.
왜? 김정은이는 우리 대통령이 아니기 때문에 못합니다.
아, 고다세 많이 자랐어요, 형님.
맞죠, 시청자 여러분?
아유, 머리가 많이 길었어요. 뒤에가 더부룩하잖아.
예, 왜 뭐,
그래서 안 그래도 나는 김 작가님 어저께 머리 자르라 이랬는데 오늘 보니까 매월당님도 이제 저러면 이제 또 이발, 아니 목욕탕을 또 가야지 또 자르니까.
이 머리가. 예. 참, 여러분들이 우리 매월당님 보실 때 여기만 보시지만 여기를 보셔야 돼요, 여기를.
<laughs> 옆에를 보십시오.
예, 옆에 보면 많이 자란 거예요.
네.
그 매월당님
뒤에도 많이 자랐습니다. 뒤에도.
예.
이 하이 칼라로 이게 싹 깎고요. 이쁘게 보여가지고 여성분이 꿈속처럼 그 나타나기를 오늘 저녁에 기원해 보겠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도망가지 않을 겁니다. 대략 벌떡 일어나지 않고,
이발을 했기 때문에 안 도망가요.
벌떡 일어나서 놀러 소스라쳐 놀라 일어나지 않고, 오늘은 그 여인이 누군지 몰라도 글쎄요, 어떻게 될런지 하여튼 놀랬습니다.
이발을 안 했으면은 도망가네.
아,
꿈에도 놀랬군요.
아버지 생시하고 똑같아요. 아주 칼라로 꿈을 꿨어요.
그래, 꿈의 속으로 그랬었죠. 이거 나 꿈 아니기를 바란다 이랬죠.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아, 이거 꿈이 아니었으면 이러고.
근데 그렇게 깨고 나니까 좀 아쉽더라고요.
아이고, 참.
뭐 별로 그렇게 뚱뚱하지도 않아요, 여자가. 그렇다고 또 날씬하지도 않아요.
예, 가방에
좀 자세히도, 꿈에서 자세히도 나왔네요.
아, 아주
<laughs> 아니, 꿈에서 자세히도 나왔어.
예,
예,
아유. <laughs>
꿈이었다고.
아유.
아이고, 참.
야,
아, 좀 아주.
생각하기엔
약가방 안 빛났나?
예?
너무나도
약가방이 못 봤네.
가방에 있었어.
아쉬움 남아.
이 제작권 괜찮을까요?
아유, 난 좀.
예.
예. <laughs> 그 정도는 괜찮아요.
가슴 태우며 기다리기엔
아니, 이제 한 사람이 그러니까 이제 한 사람이 같이 따라서 이제 좀 이상해지고 있네요.
너무나도 멀어진 그대.
아유, 이발하는 사람하고 이발해주는 사람이 이제 같이 합세를 해서.
우리는 형과 아우입니다.
네.
매월당과
깍새님이요. 네.
깍새님 형과 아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아주 두 분이 같이.
애초 먹물이 나오더라 이게.
예?
먹물이.
그 빨았어?
아, 여기서 던지고 빨았는데 먹이 나와, 먹이.
아니, 먹보다도 먼지잖아요. 허옇게.
아니 그러니까 하도 오래돼가지고 먹이 나와.
아니, 저가 뭐 노인도 아닌데 뭐 깍새가 왜 봉사를 하느냐고요? 옛날 같으면 상노인이죠.
누가 물어봤어요?
아니 깍새는 중늙은인데 뭘.
<laughs>
65세면은 진짜 상노인이에요.
아,
옛날에는 환갑도 못 지내고 죽은
맞아요.
그건 뭐, 아니, 근데 그 말도 맞아요.
사람들이,
깍새님이 중노인이요.
맞아요.
45세면 중늙은이지.
옛날 같으면 중노인이지.
네, 44만 넘어가면은
야, 그
야, 우로 이렇게 올리 해놓으니까는 지저분한 게 안 보이구만.
아이고 인생 다 살았다 이랬죠.
아까 당신 할 때는 지저분한 게 다 보였는데, 이렇게.
44만 넘으면, 그죠? 지금 그 월남, 태국, 라오스 이런 곳에 사는 사람들이 수명이 짧답니다.
네. 아, 맞아요.
왜요?
딱 지금 우리 옛날에 30년 전 어른들 모습을 하고서 또 일찍 타계를 하신답니다.
음.
참 꿈 같은 세상이요, 형님. 다시 한번 더 가시죠.
예.
꿈에, 꿈에
시작. 꿈이였다고.
좋다.
생각하기엔
지금 봤더니.
올라간다. 어이.
너무나도 아쉬운
너무나
얼쑤.
남아 가슴 태우며 기다리기엔
얼쑤.
아니, 근데,
너무나도 멀어진 당신.
끝.
아니, 근데 매월당님이 가사를 안 잊어먹고 가사를 다 알고 있다는
자, 또 이 말씀 대화 나누시고요.
아, 그 정상적인 사람들은 그걸 왜 애우고 댕겨나?
게 신기해.
그냥 잊어먹고 왔는데 자는 똑똑한 사람이라서 안 잊어먹잖아요.
아니, 나는 가사를 아는 게 하나도 없거든, 정말 하나도.
아유, 그래도
근데 가사를 다 알아.
노래방 가니까 노래는 제일 잘하대요.
아,
누가?
<laughs> 야, 아주
내가? 뭘 노래를 잘해, 노래. 아니, <laughs> 그냥 하는 소리지.
야, <laughs> 누님이랑 또 한번 가야 되겠네요.
아유,
아주 아주 A급 도움이었습니다.
오,
아유, 진짜 또 왜 저러실까.
아, 누님도 참 꿈이 있을 텐데.
아, 꿈.
누님, 제가 한번 또 한 소절 할게요. 누님 같이 하시죠. 시작.
나는 가사를 못 외운다고. <laughs> 그래서 못 한다고.
꿈이었다고. 이 노래 한 3번 해야 되겠는데요.
예. 아유, 나는 그래서 노래방이 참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게 가사를 거기 나오니까 또 가사, 어,
음.
아, 보고 좋다고 한다.
딱 한 곡 있어. 내가 가사 외울 수 있는 거.
저희 고양이 보고 짖는 거예요? 사람이 오는 거예요?
예?
아니, 저 미친놈들이 뭐 노래를 부르고 노래를 부르고 지랄이야 하고 지금 걔가 놀래가지고 생전 안 들리던 노래소리가 다 들리나 이러고 있는 거지.
고양이가 아니 우리가 지금 문을 열고 있으니까 보이나 봐. 저 문이 열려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정면으로 지금 저 개가 보여. 그래가지고
그거는 그 비닐이 하나 없나 여기?
아이고
저건 아무래도 우리 주인님한테 뭐 기계 소리도 이상한 기계 소리도 나고
비닐이 없나? 비닐이 있어.
음.
뭔 위해를 가하고 있다 이래 판단을 해가지고 어, 저
아, 이 욕실 토크하면서 이발이 괜찮은데요?
어.
개가 아 지금 그 동네
예, 좋아요. 예.
이거 노래 부르는 거를 제목을
사람들한테 알리는 거야.
아, 아.
잘, 김 작가님 제목을 잘 달아서 올리세요. 그래야지 이거.
시대에 보기 힘든 보기 드문 이발사하고.
어, 아니 그래가지고
우리는 형님 제목 정했습니다. 이거 매월당 형님은 꿈이었다고.
음, 음.
꿈이었다고.
시작.
어, 꿈이,
꿈이었다고
꿈이었다고.
아, 예,
아.
생각하기
<laughs> 참네. 아유.
너무나도 아쉬움 남아 가슴 태우며
아니 그 노래가 딱 맞네. 어제 저녁에 매월당 꿈하고, 어? 꿈이었다고.
누님 계속 하세요.
아니 나는 못해. <laughs> 꿈이었다고.
기다리며 너무나도 멀어진 당신
저작권.
아,
아, 좋습니다.
아이고야. 그림 좋고.
저작권,
사랑했던
형님,
저작권.
마음도.
1절만, 형님 1절만.
아유,
저작권.
<laughs> 우리 형님은 브레이크가 필요합니다.
야, 네. 지금 아주 그림이 좋습니다. 제가 여기 아주 잘 각도를 잘 잡고 있습니다.
아, 참. 아, 노래가 참 좋은데 이거.
아니 그 여자가 옷을 입고 들어왔으면 내가 안 깼을 거 아니야.
아직 그 여자 안 갔어요?
안
아,
아 그럼
갔, <laughs> 아직도 안 갔어.
<laughs> 아직 그 여자 예, 그 여자분 아직 안 가셨어요.
그 여자분이 아직도 안 갔어, 지금.
왜 옷을 벗고 들어와가지고 세상에.
아유, 열당님은 참 순진하기를 옷 벗고 들어와서, 아유, 참네.
아, 참. 아, 제발 좀 그 가정이 없는 여자분이 있어야 될 텐데.
아이고
속으로 얼마나 아쉬웠을까. 꿈이었다고.
아주
꿈이었다고.
어, 였다고.
꿈이었다고.
아주 원더우먼 같았어요. 원더우먼.
아,
원더우먼 같은 여자가 아유 시로록이 하나도 안 걸치고 그냥 나타나갖고 들어오는 거예요.
네. 아, 아이고.
아유, 너무 좋다 말았네.
예.
어, 꿈이었다고. 좋다 말았어.
참나. 아닌 밤중에 웬 꿈 얘기야.
아이고 대충 깎어 뭘 그 참.
아, 머리도 없어가지고 깎을 거 없을 것 같은데 더 오래 깎네.
아, 나 참. 아, 그냥 지내 자면서 내고.
어,
아니 아우가 형님 머리 깎아주는데 얼마나 정성을 다해서 깎아주겠어요. 혹시 알아요? 또 꿈에 나타났던 그 여인이
다시 또,
아, 꿈 얘기 또 나왔습니다.
나타날지.
<laughs> 어떻게, 어떻게.
꿈이었다고 생각하기
예, 지금 이 두 분은 지금 꿈에 취해가지고 큰일 났어요.
생각하기에
꿈에서 깨어나라, 이제.
너무나도 아쉬움 남아 가슴 태우며
아유, 꿈에서 깨어나시오.
누님 브레이크 잡으세요.
아유, 보내줘.
제 저작권.
형님 브레이크 잡아주세요. 저 브레이크 잡아주세요.
아, 이쁘다.
아, 참.
아이고.
어, 아주 이쁜데 뭐.
아, 잘 됐습니다. 어이, 욕실 이발이 한 그림 나와요 지금.
아주 이 그림은 아주 좋습니다. 우리 저의 지금 이 그림.
예, 아 진짜.
아, 시청자 여러분 참 매월당은 보여줄 거 다 보여줬습니다. 이제 여기는 목욕탕까지 보여줬습니다.
목욕탕까지 보여줬어요? 아유, 목욕탕에.
아, 이제 꿈 얘기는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마지막으로 끝낼 때 꿈이었다 한번 부르고 이 영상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꿈이었다고 지금 했잖아요.
아니, 아니, 못하리라.
근데 또 뭘 아니 노지가 왜 나와요 거기서. 오늘은 컨셉은 꿈이었다고요.
사랑, 사랑, 사랑이라는 게, 사랑이라는 게 무엇인지.
누님 브레이크 좀 잡아주세요. 예, 저작권 걸립니다.
안 잡으려고요.
저작권
아, 예, 그렇죠. 형님 저작권 걸렸습니다. 허리 아프시죠?
아니,
다 됐어요, 형님.
377 나왔네.
뭐가?
377 현재.
절대 안 아파.
많이 나왔네.
이게 안 나오네.
한 시간인데.
이게 안 나오네.
이 머리카락만 만지면은 졸음이 살살 와요.
맞아요.
저작권.
희한하지.
충분히 올라갈 것 같은데 안 올라가더라고. 여긴 또 저거는 지금 깍새 누나 또 웬일이야 이러고 지금 또 보는 거야.
377 나와. 좀 많이 올라간 거야.
내가 그 가운데
그러니까.
이건 저작권 한 1000회 넘어가겠다.
머리털이 많이 올라오지.
예, 많이 올라와요.
이거 시계를 거꾸로 돌려놓으니까 머리털이 막 나요.
예. 아, 참.
시계를 거꾸로 뭐 거꾸로 가는 시간 또 그러면 또 그거는 노래가 없어?
청춘을
돌려다.
아이고 자동이네 자동.
돌려다오, 젊음을 다오, 흐르는
두 사람 아주 자동이야 자동.
형님 브레이크 좀 잡아주세요.
내 생에.
어어.
형님 영상 내려야 돼요, 형님.
야, 야, 야.
<laughs> 형님.
야, 그 사이에 100명.
뭐이가? 엄청 <laughs> 뭐이가
와.
그 아까 그 사이에.
올라갔다고?
예, 뭐가 100명이요?
구독자 늘었다 이거 지금.
구독자 100명 올라.
아이고 이따가 자랑하고.
와.
<laughs>
누님 브레이크 좀 잡아주세요, 형님.
야, 그 대충 깎아.
누님 브레이크 좀 잡아주세요, 형님.
아유 그건 나중에 자랑하고 뭐 마무리를 해야지 여기 지금.
예. 예, 맞습니다.
아이고 지금 청춘을 거꾸로 돌리고 있는데 왜 여기 와서 지금 방해를 합니까?
야, 7만 명 금방 가겠다. 그 대충 깎어.
아, 다 끝났어요, 이제.
아유 다 했습니다.
아,
어,
아유,
노래 세 번 부르니까 끝났습니다,
어.
예, 오늘 아주
이제 형님. 아, 진짜. 와, 이제 그 노래 나오면 이제 매월당 형님이 저절로 생각날 것
자,
그림이 아주 좋았습니다 지금 여기에.
같아요.
예.
야, 그 100명이나 느나.
아 근데 여기 좋네요 이거 아주.
뭐 오늘 낮에 뭐 신랑한테 죽을 때까지 얻어맞다가 신랑이 때리다가 죽었다는데.
<laughs> 동숙의 노래 불러가지고.
동숙의 노래를 불렀대 첫날 밤에.
<laughs> 아유 동숙의 노래, 동숙의 노래.
여자가 왜 동숙의 노래를 불러갖고 평생 얻어맞다가 신랑이 먼저 죽었대요.
아,
그래갖고 지금 안 얻어맞고 산대요.
아, 참, 그거 참 꿈 같은 얘기네요, 형님.
같은 얘기.
형님 다시 한번 더 할게요.
꿈 같은. 얼른 하셔.
꿈이었다고.
생각하기에 너무나도 아쉬운
자, 오늘은 노래를 들으면서 오늘 이 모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꿈행들입니다. 오늘 꿈이었다고 합니다. 꿈이었다고. 오늘의 컨셉은 꿈이었다고.
너무나도 멀어.
형님 브레이크 마지막으로 밟아주시면 영상을 모두 끝내겠습니다.
네, 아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너무나 잘했습니다.
아이고.
네.
아, 영상 좋다.
아이고.
아이고, 오늘 저에게 또 꿈에 또 원더우먼이 나타나고
아니.
다 됐어, 꺼졌어 지금.
나타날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옷도 안 입고 나타났더라고요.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야, 사실 정도 아니지 왜 자꾸.
누르면 안 돼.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생각해보면 까만 걸
뭐 머리털도 몇 가락 안 되네. 깎아놨네.
빨간 거 눌러야지 꺼지지.
아니야. 됐어, 좀 있어.
아니 그래, 까만 거 누르면 꺼지는 거야. 빨간 거 누르면.
아, 오늘 수고하신 깍새님 아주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형님의 꿈에 나온 그 여자분 오늘 밤에도 형님 만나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은 센터링을 깍새님한테로 하겠습니다.
아, 센터링. 아이고.
네.
꿈이였다고
생각하기엔
자,
너무나도 아쉬움 남아
화장실에서 나와서 불러.
가슴 태우며 기다리.
형님 브레이크 거기서 잡아주세요. 저작권 걸려요.